안녕하십니까, 현주학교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탄성력과 마찰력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의 학습 목표입니다. 탄성력을 이해하고 생활에 이용하는 예를 찾을 수 있다. 그 다음에 마찰력을 이해하고 생활에 이용되는 예를 찾을 수 있다. 이렇게 두 가지가 있죠. 이번 시간에 여러분들과 선생님이 같이 공부할 거는 탄성력하고 마찰력입니다. 탄성력과 마찰력이 어떠한 성질을 가지고 있는지 그걸 여러분들이 반드시 기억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그러한 성질을 이용해서 어떻게 활용하는지 우리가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첫 번째로 탄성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의 물체 같은 경우에도 원래 물체를 변형시키고 난 다음에 원래대로 돌아가려고 하는 성질을 모두 다 갖고 있긴 합니다. 여러분들의 피부 같은 경우에도 눌렀다가 떼면 다시 원상태로 돌아가죠. 이게 사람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보통 기본적으로 원래 상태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돌아가려고 하는 성질이 조금 다른 물체에 비해서 큰 물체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 고무줄 혹은 용수철이 그런데요. 고무줄이나 용수철 같은 경우에는요, 변형되는 성질이 크기도 하고 이 변형되었던 게 다시 원상태로 돌아가는 이러한 성질을 갖고 있습니다. 이때 변형된 물체가, 변형된 물체가 원래 상태로 돌아가려고 하는 성질을 탄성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요. 탄성에 의해서 나타난 힘을 탄성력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탄성력의 방향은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탄성력의 방향 굉장히 중요합니다. 뭐라고? 탄성력의 방향 이거 중요하다고요. 탄성을 가지고 있는 물체가 변형되기 전에 원래 상태로 돌아가려고 하는 이 방향이 탄성력의 방향입니다. 그리고 탄성력의 크기, 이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탄성체의 변형 정도가 클수록 크게 작용한다. 우리가 탄성력의 방향과 탄성력의 크기 이 두 가지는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다음으로 탄성력 방향에 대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탄성력 방향은 앞서 얘기했듯이 변형되는 방향이 원래 상태로 돌아오는, 원래 상태로 자기 원래 모양으로 돌아오는 그 방향으로 탄성력의 방향이 작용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그것을 우리가 용수철을 가지고 확인해 볼 겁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그림의 위쪽이 바로 원래 용수철의 길입니다. 그런데 이 용수철을 지금 파란색 화살표로 누르고 있습니다. 지금 누르는 방향은 오른쪽에서 왼쪽 방향으로 누르고 있죠. 그럼 만약에 오른쪽에서 왼쪽 방향 누른다고 하면은 이 변형되는 방향은 어느 방향이겠어요? 당연히 오른쪽에서 왼쪽 방향이겠죠. 그러면 이 용수철은 쪼그라들겠고, 쪼그라든 용수철이 다시 원래 상태로 원래 상태로 돌아가기 위한 탄성력의 방향이 작용해야 될 텐데 그 탄성력의 방향이 바로 왼쪽에서 오른쪽 방향이 된다. 우리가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반대입니다. 지금 원래 용수철 길이보다 더 많이 늘린다고 했을 때 잡아당기는 힘의 방향은요, 지금 왼쪽에서 오른쪽 방향이죠. 만약에 왼쪽에서 오른쪽 방향으로 잡아당겨서 용수철이 늘어난다고 했을 때 이때 탄성력의 방향은 원래 길이, 원래 상태로 원래 모양으로 돌아가야 되기 때문에 탄성력의 방향은 오른쪽에서 왼쪽 방향으로 작용하게 된다. 우리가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탄성력의 이용입니다. 탄성력의 이용은 우리가 컴퓨터 자판, 그리고 기타, 양궁 이와 같이 물체가 원래 상태로 돌아가는 그 성질을 이용해서 활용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우리가 이용 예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용수철 운동기구, 용수철 놀이기구, 번지점프 또한 탄성력의 이용입니다. 다음으로 마찰력에 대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찰력이란, 마찰력이란 두 물체가 접촉하여 운동할 때 물체 운동을 방해하는 힘. 여기에서 우리가 중요한 거는 물체 운동을 방해하는 힘이 바로 마찰력이다. 우리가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찰력의 방향은요, 운동 방향의 반대 방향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그림, 지금 나무 토막을 움직이고 있는 그림을 보게 되면 지금 물체 운동 방향은 왼쪽에서 오른쪽 방향으로 운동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지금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운동하는 이 운동 방향의 반대 방향으로 무엇이 작용하게 되냐면 바로 이 마찰력이 작용하게 된다. 우리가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찰력의 크기는요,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랄게요. 마찰력의 크기는 접촉력이 거칠수록, 그 다음에 물체의 무게가 무거울수록 크게 작용한다. 우리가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가 예를 들어서 확인을 해본다면 우리가 책을 손으로 툭 칠 때, 지금 손으로 툭 칠 때 방향은 왼쪽에서 오른쪽 방향입니다. 왼쪽에서 오른쪽 방향으로 만약에 움직인다고 한다면 마찰력의 방향은 바로 오른쪽에서 왼쪽 방향임을 우리가 이걸 꼭 기억해야 됩니다. 이때 마찰력의 크기는 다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책상면에 책 한 권을 밀 때에는 마찰력이 작용을 하는데, 이때 시멘트 바닥에서 책 한 권을 밀 때랑 그 다음에 책상에서 책 두 권을 밀 때랑 마찰력이 다르게 됩니다. 이때 다른 거는요, 첫 번째는 접촉면의 변화가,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무게의 변화가 있는데, 이때 이 접촉면의 변화에 있어서는요, 거칠기가 거칠수록, 그 다음에 무게 변화에서는 무게가, 무게가 무거울수록, 무게가 무거울수록 마찰력의 크기가 커진다. 우리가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마찰력의 이용입니다. 우리가 대부분 사용하는 굉장히 많은 것들은 마찰력을 이용하는 겁니다.
신발바닥, 윤활유, 컬링 이런 것에서 우리가 마찰력을 이용하게 되는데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책상을 고정시키는 못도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움직이는 앞으로 나갈 때 발과 그 다음에 이 바닥과의 이 마찰력도 또한 여러분들이 앞으로 나갈 수 있게 하는 그러한 힘이 작용하게 되는 거고요. 굉장히 많은 것들이 마찰력으로 이용됩니다. 이때 우리가 마찰력이 커야 좋은 거, 작아야 좋은 거 이런 것들이 있죠. 예를 들어서 마찰력이 커야 좋은 거는 우리가 못을 박을 때, 그 다음에 마찰력이 작아야 좋은 거는 우리가 아이스링크장에서 우리가 스케이트를 탈 때, 혹은 스키를 탈 때 이런 식으로 우리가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얘기한 탄성력과 마찰력에 대해서 표로 정리했습니다. 탄성력이란 탄성에 의해 나타나는 힘, 탄성이란 물체가 원래 상태, 원래 모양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그 성질을 탄성이라고 얘기를 했고, 그것에 의해서 나타나는 힘을 탄성력이다. 그 다음에 마찰력은 두 물체가 작용하여 운동할 때 물체 운동을 방해하는 힘, 물체 운동 방향의 반대 방향으로 작용한다. 우리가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탄성력의 방향은 탄성을 가진 물체가 변형되기 전 원래 상태로 돌아가려고 하는 방향. 그 다음에 마찰력은 물체 운동 방향과 반대 방향. 그 다음에 크기. 이 크기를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크기. 물, 탄성체의 변형 정도가 클수록 크게 작용한다. 예를 들어서 용수철도요. 용수철이 늘어나면 늘어나는 정도가 커질수록 탄성의 크기는 어떻게 된다? 커지게 된다. 줄어들면 줄어드는 크기가 커질수록 탄성력의 크기가 커지게 된다. 그 다음에 마찰력은요. 접촉면이 거칠면 거칠수록, 그 다음에 물체의 무게가 무거울수록 크게 작용한다. 우리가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탄성력의 이용으로는 컴퓨터 자판, 기타, 의지발, 양궁, 침대, 고무줄이 있고요. 그 다음에 마찰력은요. 신발바닥, 윤활유, 컬링, 걸을 때, 끈을 맬 때, 스키 등 여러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공통점은요. 탄성력과 마찰력 모두 접촉하고 있는 물체 사이에 일어나고 있다. 우리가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거든요. 과제입니다. 과제 교과서 백일 쪽하고 백삼 쪽에 개념 확인이 있거든요. 교과서 백일 쪽과 백삼 쪽의 개념 확인을 잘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가 시험 범위죠. 여러분들 시험 공부 열심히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일회고사 대비 문제도 잘 푸시고요. 우리가 고득점을 맞을 수 있도록 열심히 공부하는 해원중학교 일 학년 여러분들이 되길 바랄게요. 사랑해요.